안녕하세요. 신혜경입니다. 저는 그림과 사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작업은 저를 멀리서 바라보는 행위입니다. 그런 행위 속에서 저를 발견하고 알아채고 또 깨닫는 과정이기도 하죠. 살아있으면서 동시에 죽은 생명체가 존재할까? 빛은 왜 관찰자에 따라서 파동으로 또는 입자로 바뀔까? 빛은 자유자재로 왜 변신할까? 라는 양자물리학적 질문처럼 우리가 만지고 느끼는 현실이 정말 사실일까? 이 책상이 실제로 있기는 하는 건가? 라는 질문에서 저의 작업은 시작됩니다. 익숙한 것보다는 낯설은 것에 관심을 갖고 확실한 것보다는 확실하지 않은 것에 이유를 묻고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합니다. 이런 단어의 나열이 무척 아이러니하죠. 맞습니다. 저의 작업도 이런 질문 속에서 실상과 허상을 오가면서 캔버스를 채우고 지우고 다시 덧칠하면서 사물의 본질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단어로, 색으로, 제스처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